오늘 또 고맙습니다. 자, 오늘 또 우탁의 시조 한 손에 막대 잡고입니다. 자, 막대로도 가시로도 막을 수 없는 늙음. 자, 어, 늙은, 늙는 것을 막을 수가 없죠. 그렇지만 해학과 달관의 자세가 드러납니다. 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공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길잡이입니다. 인생무상의 서글픔을 여유롭게 받아들이는 자세. 자, 막대로도 가시로도 막을 수 없는 늙음. 우탁가 있네요. 우탁 한 손에 막대 잡고 탄로가 해설. 자, 한 손에 막대 잡고 또 한 손에 가시 들고 늙는 것 막아보려고 했는데 백발이 먼저 알고 지름길로 와버렸습니다. 늙음에 대한 탄식이, 직, 탄식을 직설적으로 말하면서도 해학적이고 달관의 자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우탁 춘산에 눈 녹인 바람입니다. 같은 탄로가입니다. 이해의 배경입니다. 백발이 드는 과정을 막고 싶어하는 화자의 모습을 그 막대 들고 가시 들었잖아요. 해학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나이가 들어 백발이 생기는 것은 자연의 이치이나 화자는 가시와 막대를 이용하여 이를 막으려고 합니다. 화자의 행동이 애초에 불가능한 것과 화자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백발이 지름길을 통해 빠르게 온 것에서 웃음이 유발됩니다. 그래서 해학적이죠. 작품 읽기입니다. 한 손에 막대 잡고 또 한 손에 가시 쥐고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치려더니 백발이 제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자, 감상하기입니다. 한 손에 막대 잡고 막대와 가시가 있죠. 또 한 손에 가시 쥐고 뭐 대꾸네요. 한 손에 막대 잡고 한 손에 가시 쥐고 어, 비슷한 구절이 반복되는 것으로 대꾸를 합니다. 자, 막대와 가시는 백발을 막기 위한 도구입니다. 대꾸법으로 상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늙음을 막기 위한 도구입니다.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치렸더니 늙음을 막으려 했죠. 늙, 늙음을 또 백, 백발을 가시로 막고 막대로 치려 했습니다. 가시와 막대로 늙음을 막는다. 우습지요. 불가능하잖아요. 해학적입니다. 추상적 관념, 자, 늙음, 세월을 이렇게 구체화했죠. 길과 백발로 구체화했습니다. 늙음을 막아보려는 마음입니다.
백발이 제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백발. 흰머리를, 요 백발은 흰머리잖아요. 흰머리를 사람처럼 표현했으니까 이것도 인법이라 할 수 있겠죠. 자, 지름길은 지름길인데 인간의 숙명적 한계입니다. 사람은 늙을 수밖에 없죠. 늙으면 늙은 대로 또 얼굴도 가져야 되는데 우리 주변에 보면은 억지로 뭐 성형을 하고 이래가 또 별로 보기 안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세월의 무정함과 늙음을 막을 수 없는 인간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 정형시입니다. 형, 형, 일정 형식이 정해졌다는 뜻이죠. 정형식 반대는 자유시고 시조입니다. 평시조, 평시조는 가장 기본이 되는 시조죠. 평시조 반대가 사설시조입니다. 단시조, 단시조는 하나로 되어 있는 시조입니다. 한수로. 단시조 반대는 예시조입니다. 서정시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시인데 서정시와 반대되는 게 서사시입니다. 운문시는 운문형식인데 반대가 산문시가 됩니다. 성격은 직서적이고 탄로가고 또 해학적입니다. 주제는 탄로, 늙음에 대한 탄식입니다. 특징입니다. 의인법, 대구법이 쓰였고요. 어, 시조는 비슷한 구절의 반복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대구가 많이 쓰입니다. 추상적 관념, 늙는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형상화했죠. 인간의 숙명을 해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화자는 세월을 막아보려 한 사람인데 그러나 늙어버렸죠. 지배적 정서는 백발을 막으려 했지만 늙었음을 탄식하는 탄식과 한탄이 지배적 정서입니다. 화자의 지배적 정서, 바로 탄식과 한탄이 되겠죠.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